자, 최근에 뜬 소식, 또 맨유 팬들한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일 것 같아요. 원래 맨유가 영입한다던 스트라이커 내지 2선, 그리고 미드필더와 센터백 이런 영입 명단을 봤을 때 스트라이커랑 2선은 그래도 이름이 조금씩은 나왔잖아요. 매물들 이름이 조금씩은 나왔는데 예를 들면 델랍이라든지 아니면 좀 한 달 정도 전에 마테타 같은 이야기도 나왔고, 2선은 쿠냐가 지금 많이 가까워 보이기도 하고, 근데 미드필더랑 센터백은 아예 이야기가 없다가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에데르송 가장 최근에 떴었고, 그리고 오늘 센터백 매물 영입 명단이 떴긴 떴는데 경쟁자를 봤을 땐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공신력 괜찮은 이야기가 떠가지고 말씀드리면 플로리안 플레텐버그, 그래도 독일 쪽에서는 꽤 영향력이 있는 기자라서 가져왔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요나단 타 FA 영입 희망, 선수 측과 협상 진행. 여기서만 보셔도 알 수 있듯이 레버쿠젠 요나단 타와 이번 시즌 계약 만료입니다. 근데 보스만 룰에 따라서 지금 계약 종료되기 6개월 전, 그러니까 지금도 가능한 거죠. 요나단 타의 계약이 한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선수 측과 구단 간 접촉이 합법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맨유도 선수 측과 협상을 현재 진행을 했다곤 하죠. 맨유는 요나단 타 영입 경쟁에 뛰어들었으며 이번 여름 자유계약으로 29살의 센터백 영입을 희망합니다. 뭐 그의 대표단 에이전트 말하는 거겠죠. 협상이 진행되었고 타는 아직 바르셀로나와 계약을 맺지 않았지만 바르샤는 그를 분명히 원하고 있고, 바르샤 이적 확정 안 되면 뮌헨, 레알도 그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요나단 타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말씀하신 분 계셔서 말씀드리면 29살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여러분 이거랑 비교해보시면 좋은 게 김민재랑 동갑입니다. 근데 물론 전성기를 이제 완전 찍고 앞으로 뭐 2, 3년 뒤에는 점점 내려올 나이라고 해도 김민재랑 비슷한 나이면, 그리고 센터백의 포지션적인 특성을 보자면 골키퍼 다음으로 나이 많은 선수들이 뛰는 포지션이기도 하고, 애초에 여러분 티아고 실바나 아니면 지금도 리그 탑급으로 뛰고 있는 반다이크를 봐보세요. 그런 선수들 반다이크만 보더라도 한국 나이로 거의 30 중반이에요. 근데 그런 선수가 리그 베스트 아직도 먹고 있다는 거, 이런 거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96년생이면 아예 많은 나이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FA라는 거, 이적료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런 거 봤을 땐 아무리 나이가 찬 선수라고 해도 충분히 영입할 만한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도 말했다시피 바르샤, 뮌헨, 레알 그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선수의 이적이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의 대표적인 거겠죠. 레바뮌이 노리고 있어요. 레바뮌이. 특히 레알 뮌헨 빼고 바르샤 같은 경우는 이미 개인 합의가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바르샤의 내부적인 depth 이슈라든지 아니면은 FFP, salary cap 관련해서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게 조금은 있기 때문에 바르샤와 타 개인 합의가 완료됐더라도 이적 계약서에 확실한 도장을 찍지 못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뮌헨 레알은 일단 제쳐두고 바르샤의 상황을 잠깐 보자면 첫 번째로 depth 문제가 있습니다. 바르샤가 4백을 쓰니까 센터백 2명을 기준으로 본다면 더블 스쿼드를 쓴다고 해도 주전급 센터백 한 두세 명에 서브급 센터백 1명 이 정도일 거 아니에요. 근데 depth를 봤을 때 현재 1옵션 1순위 센터백이 이니고 마르티네스, 그리고 2옵션이 그래도 쿠바르시, 그리고 3옵션이 아라우호입니다. 이렇게 완전 주전급 센터백 3명이 구성이 돼 있잖아요. 특히 이니고는 나이가 엄청 많아요. 제가 알기론 90년대 초반 91년생인가 그럴 건데 이니고가 한 91년생인데 근데도 최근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26년까지 재계약을 했고요. 쿠바르시는 앞으로 바르샤의 주축이 될 선수니까 따로 다루지 않겠고, 아라우호도 원래 이적설이 엄청 많았는데 최근에 또 재계약을 했습니다. 올해 재계약을 했죠. 근데 여기에 심지어 요즘엔 버려진 텐센까지 있습니다. 텐센도 주급이 꽤 되기도 하고 이 선수의 주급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땐 주전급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일단 바르샤에서 버려졌어도 depth에는 있으니까. 심지어 여기 가르시아도 있습니다. 이 정도의 depth를 가지고 있는 바르샤인데 타 주급이 대충 4, 5억입니다. 이런 선수가 바르샤를 가는데 지금 주전도 확실하지 않은 이런 바르샤라서 타를 못 데려오는 것도 있고, 두 번째 문제, 아까 이 주급과 연결되는 문제인데 아직 불안정한 샐러리캡 문제. 바르샤 관련해서 재정 문제 많았던 건 여러분들 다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아직도 확실하게 해결된 것도 아니고 타의 주급도 FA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FA 선수면 이적료가 안 들다 보니까 주급을 더 펌핑해서 올려줘야 되는 그런 불가피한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바르샤랑 이전에 개인 합의가 됐다는 거 보면 대충 4, 5억. 근데 아직 이런 텐센 같은 선수가 안 나가고 버팅기고 있기도 하고 샐러리캡 문제 이런 거 해결해야 되기도 해서 타의 이적이 지지부진 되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떴던 또 괜찮은 소식이 있는데 바르셀로나가 지금 지지부진 되고 있다고 해도 제가 레알 마드리드, 뮌헨 이런 팀들과 경쟁이 붙었기 때문에 맨유행 가능성이 많이 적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기에 불을 지피는 소식, 문도 소식인데 문도 데포르티보 소식이긴 해도 이 로저 토레오라는 기자가 바르샤에선 그래도 조금은 공신력 있는 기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 FFP 문제로 인해 그의 영입을 공식화하지 못하고 있음. 구두 합의는 그래도 마쳤다고 해요. 근데 이를 틈타 레알, 그리고 로저 토레오도 언급하는 게 맨유도 일단 있습니다. 근데 레알 뮌헨 사이에 낀 맨유. 지금 레알 뮌헨 바르샤 사이에 살짝 발만 걸쳐놓은 정도? 일단 껴있긴 껴있습니다. 발은 걸쳐놨고요. 레알, 맨유, 뮌헨 등 여러 빅클럽이 타 영입 경쟁에 뛰어듦. 근데 여기가 중요합니다. 알론소 다음 시즌 레알 감독이 되며 타를 자신의 팀으로 데려가고 싶어함. 알론소가 이제 텐하흐 놀이하는 거죠. 학연, 지연, 혈연 이용해가지고 그냥 바로 타 FA로 쌀먹하려고. 특히 레알 마드리드도 지금 센터백 depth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까지 센터백으로 내렸을 정도로, 그리고 알라바마저도 야, 너 절대 센터백 안 뛰게 해줄게, 윙백도 아니고 미드필더 뛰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레알에서 데려와 놓고 결국 또 막 센터백으로 굴리고, 이렇게 센터백 depth가 부족한 레알의 상황이라서 센터백이 무조건 필요한데 알론소가 타 쌀먹을 원한다고 합니다. 일단 선수 측에 따르면 타는 공식 계약은 아무런 구단과도 맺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르샤랑 그만큼 가까웠던 만큼 바르샤 유니폼을 입는 것이 최우선 목표. 근데 FFP 문제로 영입 확정짓지 못하는 상황, 이런 게 이어진다고 하는데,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서는 FFP 문제 이런 것만 언급했잖아요. 근데 사실 지난 이적 시장까지 타 바르샤가 짙게 떴었던 이유가 아라우호 방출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이에요. 아라우호가 나가는 게 그래도 꽤 가까웠잖아요. 맨유 링크도 떴을 뿐만 아니라 유벤투스 이런 데도 링크 뜨고 아라우호가 나가는 게 가능성이 높아 보였는데 결국 재계약을 박았죠. 원래 타는 아라우호 대체자로 데려올 생각이었어요. 근데 아라우호 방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애초에 바르샤에서 계속 쓸 생각이죠. 그런 거로 미루어 보았을 때 아라우호 대체자로 타 데려오려 했는데 아라우호가 잔류하니까 당연히 타 이적설도 점점 식는 거겠죠. 어쨌건 타 바르샤는 점점 멀어져 가고 있어 보이긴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맨유 가능성 이런 기사들이 있지만서도 많이 낮습니다. 애초에 경쟁자가 레바뮌이에요. 지금 잘 나가는 리버풀 버리고 레알 가는 그런 팀의 위상인데 냉정하게 봐야죠. 냉정하게. 요즘 잘 나가는 리버풀마저도 선수들이 버리고 레알을 가는 게 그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맨유 관련돼서 지금 다룰 거다 보니까 스카이스포츠 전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맨유 요나탄 타 영입 레이스 합류. Every door is open. 모든 문이 열려있다. 이번 시즌이 끝나면 FA로 레버쿠젠 떠나는 건 확정인 것 같죠? 타의 이적은 기정사실화 돼 보이고 레버쿠젠 떠나서 어디로 갈지가 지금 의문부호인 것 같습니다. 바르샤와 계약 불확실, 그리고 맨유 요나탄 타에게 접근, 초기 접촉이 이루어졌다고 하고 또 뮌헨에서도 집중적인 논의의 대상, 레알 마드리드 역시 타 레이스 연루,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사비 알론소 관련된 이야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바르샤, 뮌헨, 레알, 맨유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또 다른 팀, 이 정도로 지금 타의 거취가 불분명하다는 건 맨유도 발만 살짝 이제 올려놔도 혹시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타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맨유 요즘 영입 기조가 나이 어린 선수들 데려오는 기조가 있는데 센터백 96년생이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라고 해도 그래도 29살인데 데려오는 게 맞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FA다 보니까 아무리 이적료가 안 들어간다 해도 주급이 높게 잡히지 않냐, 그래도 최소 4, 5억은 줘야 될 텐데 그런 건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저는 현실성 이런 거 다 제껴놓고 볼게요. 맨유가 영입할 수 있다면 대가리 깨져도 그냥 대가리 받고 에이전트랑 만나서 바로 그냥 절부터 받고 데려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그리고 뭐 타 영입을 제가 찬성하는 이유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건 실력적인 부분하고 그리고 이적료 없는 거, 이 두 개인 것 같아요. 일단 실력적인 부분 관련해서는 애초에 레버쿠젠이 4백이랑 3백을 혼용해서 쓰는 팀이잖아요. 그리고 3백도 완전 주류로 쓰기도 하고, 근데 거기서 타가 스토퍼도 가능하긴 하지만 가운데 센터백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맨유 센터백 depth 봤을 때 좌스토퍼 우스토퍼로 굳이 따지면 이 정도입니다. 물론 요로도 뭐 좌스토퍼 가능하고 그렇지만 굳이 따지면 이 정도고, 특히 이따 가운데 센터백 말씀드릴 건데 표기하기 쉽게 sweeper라고 표현할게요. 근데 여기에 더리흐트를 넣을 거지만 사실 더리흐트도 굳이 따지면 우스토퍼가 더 잘 맞습니다. 근데 일단 우스토퍼에 이 두 명이 있기 때문에 더리흐트를 가운데 센터백에 위치시키고 보자면 여기에 매과이어까지 있죠. 이렇게 더블 스쿼드가 구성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 중에서 지금 가장 애매하다고 할 만한 포지션이 가운데 센터백입니다. 근데 타 스토퍼도 물론 자주 서지만 또 많이 쓰는 포지션이 가운데 센터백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타 보시는 분들 이번 시즌 폼이 약간 떨어졌다고 평가들 하시는데 지난 시즌이 너무 역대급 GOAT였어서 그래요. 완전 고점은 지난 시즌이지만 이번 시즌에도 저는 리그 베스트 먹을 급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나단 타가 얼마나 잘했는지 체감하기 키커 선정이죠. 2-2-3 시즌 후반기 기준 키커 선정 베스트 센터백. 근데 두 번째 더리흐트 다음입니다. 그냥 분데스 센터백 중에 두 손가락 안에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23-24 시즌 전반기에도 두 손가락, 우파메카노 탑소바를 제쳤습니다. 23-24 시즌 후반기에도 항상 두 손가락 안에 들어가죠. 그리고 24-25 시즌 전반기 드디어 1순위. 이 정도로 분데스리가 모든 센터백을 다 데리고 와도 항상 1순위 아니면 2순위. 분데스에선 그냥 top이라고 봐도 됩니다. 5회 연속 top2를 놓친 적 없음. 이런 선수를 마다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나이 많다, 주급이 좀 비싸다, 맨유 영입 기조랑 안 맞는다, 만약에 맨유에 오고 싶다면 이런 반발심 때문에 이런 선수를 마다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어쨌건 이랬던 타의 최근 폼입니다. 분데스에서도 엄청 지금 몇 년째 균일한 폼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특히 맨유 depth를 봤을 때 매과이어 선수님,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정말 존경하고 사람으로서 좋아하는 선수님이지만 앞길을 정확하게 모릅니다. 저는 요즘 해주시는 거 보면 주급 낮춰가지고 재계약 해주신다고 하면 이게 프로 선수다 보니까 주급을 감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무례한 일이기도 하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매과이어 선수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람으로서 좋아하는 분 중 하나지만 정말 정말 고맙지만.
진짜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매과이어. 하지만 주급 2억 언더 재계약, or 3, 400억 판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다음 시즌까지 1년 더 뛰고 FA 또 선택지에 있겠지만 제일 베스트는 이 두 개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재계약도 솔직히 말할게요. 요즘 잘해가지고 맨유 뭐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현지 여론이 좋기 때문에 이 정도 말을 하는 거지, 한 달 전 정도만 됐다? 이것도 그냥 없던 얘기야. 전 무조건 이거를 말했을 거예요. 근데 요즘 여론이 좋으니까 이 정도까지 밑밥을 까는 겁니다. 주급 2억 언더라고 하면 솔직히 한 1.5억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 2년? 그럼 매과이어 나가면 누가 옴? 그래서 대체자 영입이 먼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지금 depth, 더리흐트 매과이어만 가운데 센터백을 소화할 수 있잖아요. 린델로프도 다음 시즌 FA니까 빼고 본다면 이 두 선수인데 매과이어가 나가기 때문에 요나탄 타에 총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이적 확률 진짜 10% 미만, 완전 극악의 확률인 거 압니다. 당연히 레알이나 뮌헨이나 바르샤 가겠지. 근데 어떻게든 요나탄 타를 데려오던가 아니면 디오망데라든지 그런 선수들. 저는 제가 항상 가운데 센터백 이야기하면 디오망데를 이야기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 마음속의 2순위는 요나탄 타였습니다. 제가 근데 왜 이야기를 안 했냐면 바르셀로나랑 워낙 가깝기도 하고 경쟁자가 애초에 말이 안 되는데 맨유에 오겠냐 이런 생각으로 말씀 안 드렸던 건데, 이런 링크가 뜬다는 것 자체가 영입 가능성이 0%는 아닌 거잖아요. 0%는 절대 아니잖아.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으니까 링크가 뜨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영입 빡센 거. 하지만 링크 뜬 거에 있어서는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다는 거라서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타보다 디오망데임? 이게 뭐 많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실력적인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나이 관련된 게 솔직히 제일 큰 거고, 애초에 맨유 영입 기조에 완전 반하는 영입이긴 하잖아요. 타가 아무리 FA라고 해도 일단 주급 총액이 4, 5억이에요. 특히 바르샤나 이런 클럽들에서야 4억이지 맨유 오면 5억 넘게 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봤을 때 맨유 영입 기조랑 정반대잖아요. 주급도 높고 나이도 많고. 그래서 디오망데를 제가 1순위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쨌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맨유가 타를 영입할 수 있다는 게 아닙니다. 혹시 영입할 확률 가능성이 있다면 보드진은 즉시 타 에이전트한테 가가지고 도계자 박으면서 바로 한국식 절 박으면서 그러고 바지가랑이 붙잡으면서 빌면서 꼭 데려오길, 그러길 희망하고, 또 그 타 관련해서 타가 항상 그런 얘기가 많이 돌았거든요. 챔스를 나가고 싶다. 챔스 있는 팀을 당연히 갈 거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맨유 다음 시즌 챔스 티켓, 그러니까 이번 시즌 유로파가 어떻게 될지 그게 가장 중요하기도 하겠죠. 경쟁팀인 뮌헨, 바르샤, 레알 걔네는 항상 챔스를 가니까 그런 건 논외 이야기고, 맨유는 이번 시즌 유로파 남은 게 가장 중요하겠죠. 타 영입을 하고 싶으면 최소한 유로파 우승은 하고 명함은 내밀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의 이적이 많이 빡셉니다. 경쟁자들이 빡센 게 그게 첫 번째고, 맨유의 영입 기조랑 반하는 영입이기도 하고, 그래서 타의 영입이 많이 빡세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제 사견은 그래도 솔직히 쿠냐 물밑 작업을 많이 끝내놔서 쿠냐를 선제적으로 오피셜을 띄울 수 있다면 그 다음은 제 생각엔 스트라이커보다도 타 영입에 총력을 기울이는 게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